지금 사 주차 정도 됐고요. 잘 못 먹어서 이거 지금 락톨 분유 파우더로 바꿨거든요. 원래 일 대 이로 타주다가 선생님께 여쭤봤는데 일 대 삼으로 주는 게 낫다 해서 일 대 삼으로 탔습니다. 얼마 전까지 분유를 진짜 못 먹었었는데 어, 지금은 진짜 잘 먹더라고요. 어떻게 잘 먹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밥 달라고 지금 배고파서 흥분했어요. 오늘 지금 오 주차? 진짜 신기한 게 제가 병원에 데리고 왔을 때 태어난 지 삼 주쯤이라고 했는데 딱 삼 주 전으로 되돌려 보니까 제 생일이랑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탄생 추정 날짜가 제가 태어난 날짜랑 똑같습니다. 시월 팔일. 알았어, 밥 줄게. 어휴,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분유는 뭐 거의 사실 지금 오 주차 좀 넘어가고 있어서 원래 분유 말고 이유식을 시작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병행하면서 주고 있는데 분유를 너무 잘 먹어요. 근데 이유식 또 안 먹을라 해가지고 지금 맨날 고역입니다 지금. 니, 니 밥하고 있다. 응? 와, 이건 맨날 느끼지만 나도 먹고 싶네. 바닐라 라떼, 제가 바닐라 라떼 좋아하거든요. 바닐라 라떼 냄새 납니다 진짜. 아이고, 뛰어오는 것 봐라. 응? 이 손 떼면은 또, 또 잡으려 하거든요. 체하겠다. 젖병까지 먹을 기세입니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응? 아이고, 잘 먹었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많이 컸죠? 그래 그래, 소화, 소화시키자. 이 또 트름을 시켜줘야 된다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많이 늘었습니다. 초보 캣대디에서 지금 거의 중급 캣대디까지 올라왔어요. 지금 골골거리고 있거든요. 골골송이라고 아십니까 여러분? 편안하고 만족할 때 골골송을 낸다고 해요. 지금 보시면 또 진짜 건강해요 지금. 이야, 이야, 프레첼이 프레첼. 하휴. 그래도 많이 뭐가 많아졌죠? 장난기도 많이 늘고 참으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제가 다 뿌듯하네요. 네, 지금 십일월 십구일이고 오늘로써 지금 이제 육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거 제가 먹다 남긴 건데, 아니 이거 제가 주다가 남은 건데, 이거 지금 습식 사료를 주고 있어요. 습식 사료. 이거를 이제 데워서 줄 겁니다. 지금 밑에서 난리 났어요 지금. 밥 달라고. 알았어, 줄게 줄게. 양은 어느 정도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대충 눈대중으로 요만큼 이렇게 살짝 펴가지고 오케이, 여기까지. 한 번 더 살짝 비벼가지고, 제가 남긴 거라서 냉장고에 있다가 나온 거거든요. 골고루 살짝 빼주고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따뜻해지겠죠. 오케이. 이야, 씨, 냄새 죽인다. 밥 먹자, 밥 먹자. 그래. 자, 이거를 퍼서 주는 겁니다. 지금 이거 먹은 지는 이틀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지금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건사료랑 분유랑 섞어가지고 이제 물로 불려서 으깨가지고 제가 또 줘봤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로얄캐닌이라고 이쪽 습식사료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주니까 잘 먹습니다. 지금. 지금 와, 어이구야. 뭐 떠먹여줄 필요가 없어요. 지금 혼자서 지금 먹거든요. 제가 일 마치고 바로 달려왔거든요. 아침에 이불로 주고 갔는데 오늘 점심에 맞춰가지고 아, 진짜 대견하고 참으로 뿌듯합니다. 분유조차도 못 먹던 애가 분유도 떼고 지금 습식사를 먹고 있는 거 보면. 다 먹었어? 자, 또 지가 먹기 싫으면 또 안 먹거든요. <laughs> 보자. 이야, 이 뒤에서도 보세요. 원래 제 손바닥만 했거든요. 와, 확실히 하루하루 크는 모습 보니까 진짜 대견해요. 아. 습식캔 준지 지금 한 시간 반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저를 닮아서 그런지 또 밥 달라고 해가지고 이번엔 좀 분유를 다시 줘볼 생각입니다. 한창 클 때라 그런가? 너무 자주 먹는데? 한 삼십 씨씨인가? 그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원샷입니다. 와, 지금 한 삼 분째 마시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못 마셔요. 보시면 지금 한시도 안 떨어지려고. 일단 제가 원래 고양이 유튜버가 아닌데 고양이 올리고 나서 구독자가 원래 기존에 있던 구독자에 비해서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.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사실 다른 걸 올릴 수도 있어요. 내가 원래 애완동물 키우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. 이번에 대량으로 장난감을 구매했습니다. 이게 또 고양이가 캣닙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. 와, 냄새 죽이는데? 제가 진짜 좋아하는 냄새가 편백나무 냄새예요. 그래서 히노키탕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원체 물을 좋아하기도 하고 뭐 좋아하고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. 고양이가 편안하게 느끼는 그런 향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것도 지금 캣닙 탔고 다양한 공. 이제는 장난도 좀 치거든요.
어. 오, 빠른데. 배만 나온 줄 알았구나. 응? 어이구. 이것도 끝에 캣닙 냄새 나거든요. 그리고 숨숨집을 만들어줬습니다. 잘 때 여기서 자거든요. 그리고 이거 화장실 특대형짜리 샀거, 샀거든요. 높이가 지금 십 센티미터예요, 십 센티미터. 근데 이 십 센티미터도 이 친구가 좀 버거워하는 것 같아서 이 박스 잘라가지고 붙여서 계단 만들었어요. 또 한 일, 이 주 있으면은 이 계단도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점점 성큼성큼 가는 그 범위가 커지더라고요. 모래도 두부 모래 괜찮은 것 같아요. 응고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실컷 놀았더니 또 놀다가 자죠 지금.